자, 봅시다. 그럼 이제 6회차에 나오는 벌써 여섯 번째 나오는 부분에 일일학습이 되어지겠네요. 그렇죠? 그 정도 보십니다. 그러면 내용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일단 여섯 번째, 다음 주 주면 이제 일곱 번째까지 주는 거니까 마무리 되겠죠. 봅니다. 첫 번째부터 볼게요. 그림책은 어디 펴야 될까요? 75페이지 펴면 되겠죠? 75페이지. 덮으면 안 되고 75페이지 펴놔야 돼. 그럼 75페이지. 남 얘기하는 게 아니야 지금. <laughs> 그러면 내용에서 75페이지 보시면 용어 정의부터 언급이 돼 있을 거예요. 일단 우리가 주요 구조부에 대한 거부터 정리해 보시면 되겠다. 해봐봐요. 주요 구조부, 지하층, 건축물, 고층 건축물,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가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용어에 대한 부분들을 보셔야 되는데 정말 용어만 잘 알아도 문항은 굉장히 많이 맞출 수 있겠죠. 그럼 일단 내용으로 봤을 때 봐요. 주요 구조부란 75페이지 내기바보지주 시작. 내기바보지주 주요 구조부 바지보내 죽이죠. 그러니까 내력벽, 또 어떤 분이 LH 아니에요. 뭐라고요? <laughs> 내력벽, 그 다음에 기둥, 바닥, 보, 그 다음 지붕틀, 그 다음에 주계단, 내기, 바보, 지주를 우린 주요 구조부라고 해요. 그리고 나서 다음은 주요 구조부에 뭐다? 해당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럼 뭐가 될까요? 사잇기둥이라는 거 하고 최하층 바닥, 작은 보, 차양, 5개 계단은 뭐다? 주요 구조부에 해당하지 않아요. 그래서 단어 글자 하나만 첨삭돼도 틀리니까 명확히 봐줘야 되고요. 1번의 주요 구조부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해당 내용 부분들 가지고 꼭 좀 정리해 보시기 바라고요. 지하층 75 왼쪽 밑에 있겠죠? 지하층이란 건축물의 바닥이 어디 있어요? 지표면의 아래에 있는 층이에요. 그래서 바닥에서 지표면까지의 뭐가 평균 높이가, 시작! 평균 높이가 무엇에? 층 높이의 얼마? 2분의 1 이상인 걸 우리가 지하층이라고 합니다. 지하층이란 건축물의 바닥이 지표면 아래에 있는 층으로서 바닥에서 지표면까지 뭐가? 평균 높이가 층 높이의 2분의 1 이상이죠. 그럼 오해 말 거. 층 높이의 정의 내가 뭐라고 했어요? 바닥 구조체 윗면부터 위층 윗면까지죠. 윗면에서 윗면이 층 높이니까 혼동하지 마시고요. 세 번째, 75페이지 가운데 맨 위에 건축물의 정의 뭐라고 했죠? 토지에 정착해 있는 공작물 중에서 지붕 and 기둥 오와 벽. 시작. 지붕 and 기둥 오와 벽. 지붕은 꼭 있어야 돼요. 영 납득이 안 되면 지붕이 없으면 비 맞아요. 그래서 지붕은 꼭 있어야 되고요. 기둥하고 벽은 둘 중에 하나만 있어도 관계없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여기에 딸려 있는 시설물, 딸린 시설물을 포함해서 우리가 건축물로 봐주죠. 에브리바디, 딸린 시설물 포함.
딸린 시설물 포함.
그리고 지하나 고가에 설치하는 사무소, 공연장, 점포, 차고, 창고죠. 사무소, 공연장, 점포, 차고, 창고에 대한 부분은 뭐가 된다? 우리가 해당 내용 부분에 건축물로 보는 거죠. 지하 고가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사공점차청. 시작. 사공점차청. 지하에 점포도 건축물 됩니다. 우습게 보지 마시고 은근 잘 나오니까 보시고요. 그 다음에 고층 건축물이 있어요. 에브리바디 고층 건축물.
고층 건축물.
고층은 뭐랬더라? 75 오른쪽 위 30층 이상이라거나 120m 이상. 30층 이상이라거나 120m 이상. 그리고 초고층은 50층 이상이라거나 200m 이상이라고 얘기를 하죠.
50층.
뭐라고요? 50층 이상이라거나 200m 이상. 우리 고층이다, 초고층이다 은근히 많이 물어보니까 빵꾸 메꾸는 거 응용지문들 상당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고층, 초고층에 대한 부분도 놓치지 말고 내 것으로 꼭 보시고요. 그 다음에 봐요. 이와 같은 건축물을 뭐하죠? 건축하죠. 그죠? 이 건축에 대한 정의는 너무나 중요하다고 했고 76페이지 왼쪽에 위에 보시면 건축의 종류가 나오죠. 넘겨요. 76 왼쪽 위에. 왜 그러죠? 뭐라고요? 신증, 개제, 이, 신축, 증축, 개축, 재축, 이전. 신증, 개제, 이, 신축, 증축, 개축, 재축, 이전. 또 외롭다. 시작.
신축, 증축, 개축, 재축, 이전.
억지로 하는 것 같아요. 봐봐요. <laughs> 그러면 이용해서 5번을 봐봐요. 좀 성의 있게 해야 되는데 봐봐요. <laughs> 보십니다. 그러면 5번도 아주 중요하죠? 봐요. 일단 기존 건축물의 전부나 일부를 키워드가 뭔지 아세요? 해체하여. 해체라는 말을 찾는 게 포인트죠. 그러면 해체하여라고 나왔다고 한다면 아, 해체다. 그러면 종전과 같은 규모 범위에서 건축물을 다시 축조한다. 그러면 해체해서 종전 범위 내 다시 축조하는 건 그렇지, 개축인 거예요.
만약에 멸실됐다, 종전 범위 내 다시 축조한다, 그러면 재축이 되겠지. 원칙이. 그래서 우리가 해체라는 키워드를 잡는 게 중요합니다. 그럼 자꾸 얘기합니다만 여러분의 공부의 고정관념을 버려야 돼요. 그러니까 문장을 보고 나중에 뭐다? 단어를 고르는 연습하는 거는 시간이 오래 걸려요. 일단 키워드를 먼저 잡은 다음에 거꾸로 문장을 읽으면 훨씬 빨라요, 이게. 그러니까 키워드 잡는 거 연습을 먼저 해야 되고요. 그리고 문장을 읽을 때 키워드를 찾으면서 읽는 거예요. 그래야 두 배가 빨라져요, 속도가. 아셨죠? 그 얘기들. 그리고 그 건축물의 주요 구조물을 해체하지 아니하고 같은 대지에 다른 위치로 옮기는 것은 뭐가 되어진다? 이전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주요 구조물을 해체하지 아니하고 같은 대지에서 다른 위치로 옮기는 건 이전이라고 한다. 그래서 요즘에 많이 물어보는 게 개축 이전이고요. 제가 2월 달쯤에는 또 재축에 대해서 심오하게 논의를 또 할 겁니다. 재축에 대해서. 재축은 예외가 있는데 지금은 말하면 좀 어려워요. 2월에 얘기할게요. 차차. 알겠습니까? 그 정도. 76페이지 오른쪽 위 건축물의 용도가 나오게 되겠죠? 그럼 봐요. 용도는 몇 개? 29개. 그럼 건축물의 용도에 대한 부분은 29가지가 있는데 요 건축물의 용도 분류에 대한 부분에서 첫 번째 알아줄 거 뭐라 했어요? 단독주택, 단다가공, 단독주택. 불러봐요.
단독주택, 다주택,
다, 다중주택. 그 다음에 다가구주택, 단다가, 단다가, 공, 공관. 거봐, 거봐, 모르겠지? 봐봐. <laughs> 두 번째, 공동주택이면 아, 연세대 기숙사, 공동주택, 아, 아파트, 연, 연립주택, 세대, 다세대 주택, 기, 기숙사. 이게 이제 단독과 공동주택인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일종 근린생활시설과 이종 근린생활시설로서 근린생활시설 등이 있는데 생활위해가 없는 건 일종 근린생활시설, 어느 정도 생활위해가 있다면 이종 근린생활시설. 적어도 네 가지의 용도라도 외우시라고 했어요. 그러면 해당 문제 6번 문제 봅시다. 주택으로 쓰이는 뭐가 층의 개수가 5개 층 이상이면 뭐다? 그렇죠. 별빛이 흐른 아파트 알죠? 이고 또 주택으로 쓰이는 1개동 바닥 면적의 합계가 660을 초과한다. 이 초과한다는 말을 본 게 바로 여러분의 키워드가 되어지는 거예요. 660을 넘었다. 넘었다면 공동주택에 대한 내용을 봤을 땐 뭐라 이해할 수 있다? 연립주택이구나.
만약에 660 이하라고 나왔다면 다세대 주택이 될 테고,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주택으로 쓰는 층수가 5개 층 이상이면 아파트고, 주택으로 쓰는 1개동 바닥면적 합계가 660을 초과하는 경우라면 4층 이하인 경우 연립주택이 되어집니다. 67페이지 아니다. 77페이지 보시면 용도 변경이 보일 거예요. 아유, 말이에요. 용도 변경 아주 중요하죠.
용도 변경.
언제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거. 그러면 용도 변경 나올 때 주의할 건 자산 전문 영교 근주구 용도 변경 시작. 자산 전문 영교 근주구 용도 변경 시작. 자산 전문 영교 근주구 용도 변경. 그럼 어떻게 될까? 자산, 산업 등 시설군, 전문, 문화집회시설군, 자산 전문 영교, 영업시설군, 교육복지시설 영교, 근주구, 근주구, 주거 업무시설군. 그렇죠? 외우셔야 돼. 다른 방법이 없어 이거는. 자산 전문 영교 근주구 용도 변경. 밝고 경쾌하게 좀 해봐봐. 시작. 자산 전문 영교 근주구 용도 변경. 나도 원래 이렇게 까부는 사람 아니야. 얼마나 조용한 남잔데. 혼자 있을 땐 아무 말도 안 해요. <laughs> 혼자 있을 때 말하면 잡혀가요. 봐봐. <laughs> 그래서 내용 보시면 용도 변경 보시고요. 알겠습니다. 8번 건축 허가 좀 봐보세요. 80페이지 왼쪽 위에 좀 봅시다. 그럼 건축 허가에 대한 부분은 허가 신청 전에 사전결정이라는 거를 신청하는 경우 등이 있다고 했습니다. 에버바디 사전결정.
사전결정.
그럼 봐. 사전결정 신청자는 사전결정 받은 통지받은 날로부터 뭐하죠? 몇 년 이내? 2년 이내. 고년이 2년이에요. 2년 이내에 착공 신고해야 되겠죠? X 맞췄어요. 허가 신청해야 되면. 뭐라고요? 허가 신청해야 돼요. 착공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고요. 그리고 오해하지 말 거, 그 기간 내에 허가 신청하지 아니한다면 사전결정 효력은 상실합니다. 아까 어떤 분이 물어봤는데 선생님 효력 잃을 때는 다음 날이 있다면서요. 여기는 다음 날이 안 써 있어요. 사실은 조문마다 좀 달라요. 그건 나중에 제가 또 비교해 드릴 거니까 괜히 앞서가지 마시고 그냥 있는 대로 보시면 돼요. 뭐라고요? 2년. 근데 그렇게 궁금하다는 거는 공부를 했다는 증거지. 그렇죠? 공부 안 하잖아. 아무것도 안 궁금해. <laughs> 그 다음에 9번 좋은 징조입니다. 그러면 9번의 내용은 건축 허가권자입니다. 건축물을 건축하거나 뭐가 된다? 대수선하려는 자. 건축물을 건축하려거나 대수선한다. 그러면 특별자치시, 특별자치도, 시장, 군수, 구청장. 제가 세 가지 테마로 분리하시라고 했죠. 그러면 특별자치시, 특별자치도는 다 그들이 허가를 하고 시장, 군수도 다 그들이 허가를 하죠. 하지만 큰 건물은 도지사 승인받는 거고, 그리고 오해 말 거 구청장이죠. 구청장은 일반적으로 허가권자가 되겠지만 이게 21층 이상이 된다거나 그 다음에 연면적 합계가 10만 제곱미터 이상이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특별시장, 광역시장의 허가를 받는 예외도 있긴 하다. 그래서 우리가 해당 내용 부분으로 봤을 때 여기 이거 구청장 관련된 거와 특광에 대한 부분은 뭐다? 좀 연결을 시켜줘야 되고, 또 주의할 거 공장, 창고, 심의 거친 건축물은 제외하니까 원래대로 구청장한테 가면 됩니다. 그렇죠? 공장, 창고, 심의 거친 건축물은 뭐다? 원래대로 구청장한테 가면 되겠죠. 거봐. 금방 들었더니 이제 알겠잖아. 이게 교육의 힘이라니까. 우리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메타 인지하고 있는 중이야. 그렇죠? 내가 아는가 모르는가. 그렇죠? 그 다음에 10번 너무 중요한 조경 문제가 나오죠. 83페이지. 83페이지 조경 문제가 나옵니다. 일단 대지 안에 조경이라는 것을 뭐다? 안 해도 된다고 나오죠. 조경 조치를 안 할 수 있다. 근데 우리가 지금은 관심 있는 게 공장. 빠라빠빠. 건축법은 공장만 이뻐해. 또 조경도 안 한다. 맨날 공장만 이뻐하고 나만 미워하고. <laughs> 뭐라고요? 얘기들. 그러면 공장 그냥 대지이면 뭐라고요? 5,000제곱미터 미만이에요. 그냥 대지이면 5,000제곱미터 미만이고요. 연면적 합계는 뭐가 된다? 1,500제곱미터 미만이 되어지겠죠. 그리고 산업 집적되는 법률에 의한 산업단지가 있어요. 그러면 산업단지에 대한 공장에 대한 부분은 조경 등의 조치를 하지 아니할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 정도. 이거 실제 27회가 문제였어요. 이것도. 그렇죠, 여러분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11번 완전 중요하죠. 공개공지 문제. 그렇죠? 어디? 83페이지 왼쪽 밑에. 요거는 지금 뭐다? 우리가 33회 기출로 바짝 이해도 됩니다.
그러면 많은 사람이 모여드는 곳이니까 공개공지를 만드세요. 그거죠. 많은 사람 모이는 거니까. 그러면 일준이 상준이가 시작. 일준이 상준이가 환경을 쾌적하게 조성하기 위해서 바닥 면적 합계 얼마? 5천. 뭐라고요? 5천 제곱미터 이상이면 문종판 운업수가 시작. 문종판 운업수가 대지 면적의 10% 이하 범위 내 공개공지 공간을 설치하세요라고 하는 거죠. 제가 토치 하나 안 틀리게 쫙 넣어놨어요. 될 수 있으면 우리가 기본서, 입문서 안 봐도 알 수 있게 해야 되는 거니까. 그러면 준주거, 그 다음에 일주지 상준이 준공업 지역에서 면적이 얼마? 5,000제곱미터 이상인 곳으로 문종판 운업수가 업무시설입니다. 로서 대지에는 대지 면적의 10% 이하 범위에서 공개공지 공간을 설치해 줍니다. 완전 기출각이에요. 후회하지 말고 잘 외우세요. 알았죠? 그 정도. 그 다음에 12번 문제는 용적률 산정 시 연면적 제외. 그쵸? 어디? 85 오른쪽 밑에. 용적률 산정 시 연면적 제외입니다. 그럼 봐봐요. 연면적은 뭐라 했어요? 각 층의 바닥 면적의 합계. 시작. 각 층의 바닥 면적의 합계로 하되 뭐는 연면적에서 제외한다고 했어요? 용적률 산정 시 연면적에 제외하는 것은 일단 지하층의 면적, 지상의 주차용 쓰는 면적, 초고층, 준초고층 건축물의 피난, 안전구역의 면적, 그 다음에 경사지붕 아래 대피공간의 면적은 뭐 산정할 때? 용적률을 산정할 때 연면적에서 제외합니다. 시작. 용적률을 산정할 때 연면적에 제외한다. 이게 그냥 연면적 제외가 아닙니다. 용적률을 산정할 때 연면적에 빼는 거지 그냥 연면적에 빼는 말이 아닙니다. 다른 교수님들이 문제 낼 때 그거 속이기도 해요. 그렇죠? 지하층은 연면적에서 제외한다가 아니라 용적률 산정 시 연면적 제외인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렇게 이해해 보시면 되고요. 13번도 완전 중요하죠. 그래서 층의 구분이 명확하지 않은 것들 86 정 가운데 층의 구분이 명확하지 아니한 건축물은 건축물을 높이 몇 메타마다? 4m마다 한 개 층으로 본다.
또 건축물 부분에 따라서 층수가 다른 경우는 가장 많은 층수를 건축물 층수로 본다 이 얘기예요. 그러면 내용에서 4m마다 가장 많은 층수, 평균 내는 게 아니라 가장 많은 층수를 건축물 층수로 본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14번도 완전 중요하죠. 용적률 통합 적용. 시작. 용적률 통합 적용. 아까 그림 봤던 기억나죠? 맞습니다. 우리가 용적률을 통합 적용하자. 상업지역 등에서. 그러면 이건 뭘 얘기하는 거? 결합건축. 아까 신증 개제이의 건축과 함께 같이 물어볼 수 있어요. 용어 정의도 있는 거야 이거. 읽어봐요. 결합건축이란 상업지역 등에서 용적률을 개별 대지마다 적용하지 아니하고 두 개 이상 대지를 대상으로 통합 적용하여 건축하는 것, 이걸 뭐라 한다? 결합건축이라고 합니다. 용어 정의 꽤 중요하니까 이해해 보시기 바라고요. 여기까지가 오늘 메타인지입니다. 다음 주 이제 마무리니까 다음 주에 뵐게요. 수고하셨습니다.